네, 반갑습니다. 지금 겨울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 우리 모두 마음속에는 봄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죠. 우리가 이제 겨울을 날려면은 이제 곰은 많이 먹어서 이제 겨울을 날려고 하고, 사람은 이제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 겨울 보리를 심죠. 봄이 되면은 이제 새로운 보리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그걸 하는데, 제가 제주도의 그 추사 김정희 그 기념관에 가보니까 이런 글귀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겨울이 춥다고 해서 겨울이 아니 오지는 않는다. 그러나 추운 겨울이 지나고 나면은 겨울이 추울수록 더 매화 향기는 짙을 거다. 이런 구절이 있던데, 많은 국민들이 지금 서울의 봄을 보면서 지난 세월을 많이 되돌아보고 있죠. 내년에 과연 이 서울의 봄에 대한민국의 봄이 올지 우리는 이 겨울을 잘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나뭇가지를 꺾어보면, 겨울 나무가지를 꺾으면은 그 겨울 나무가지 안에는 항상 봄이 숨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봄에 대한 기약과 봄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봄에는 우리가 서로의 우리들의 그 노력의 결실들이 좋은 향기로 대한민국에 퍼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그 향기를 만드는 곳이 오늘 만드는 한국지역경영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생각과 생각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모이면 생각이 모이고, 생각이 모이면 사상이 생기고, 사상이 생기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여기에 나비의 꿈을 꾸는 분들이 봄날 활짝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